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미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목소리가 얼마 전에 감기에 걸려가지고 잘 안 나오는데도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틀어봤습니다. 그 이유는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 폼폼에서 이 제작하고 프로젝트 하고 있었던 거 있잖아요. 요거를 지금 여기까지 떴거든요. 근데 요거를 지금 다 풀어야 됩니다. <laughs> 푸르시오를 해서 다른 작품을 뜨기로 지금 결정을 했어요. 근데 그래서 그 이유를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하고 좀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 공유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혹시나 이제 여러분도 저랑 똑같은 실수를 해서 저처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으면 해서 제가 요거를 푸르시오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자, 우선 요 작품은 요 폼폼이라는 이 책에 있는 작품이었어요. 근데 요거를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 본 작품은 모헤어로 뜬 작품이었습니다. 모헤어를 두 겹으로 뜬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이 옷을 저번 이 프로젝트 1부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 옷은 패턴이 굉장히 특이한 패턴이었어요. 그러니까 뜨는 과정이 다른 일반적이지가 않고 굉장히 심플하고 단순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다시 빠르게 설명을 해보면, 이 작품은 이렇게 네모 두 개를 뜬 다음에 이 네모 두 개를 연결을 하고 여기를 이렇게 코를 주운 다음에 이렇게 소매를 뜨는 거였어요. 그리고 목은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연결을 하고, 아니다. 이게 진짜 넥라인이 정말 특이했던 게 이 목이 그냥 직사각형이다 보니까 여기가 일자잖아요. 일자인데 그냥 여기를 그대로 코를 주신 다음에 이렇게 바로 고무단을 뜨는 과정이었거든요. 아, 고무단이 아닙니다. 원래 원작에서는 고무단이 아니고 그냥 메리야스 뜨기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모헤어가 아니기 때문에 고무단으로 완성을 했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직사각형, 그냥 직사각형 일자인 상태에서 코를 주어서 이렇게 고무단을 뜨다 보니까 전혀 곡선이 아니라 완전히 직선 고무단이 됐죠. 그래서 요렇게 직선인 고무단을 모헤어로 뜨지 않고 면사로 뜨니까 입었을 때 이 넥라인이 굉장히 어색합니다. 어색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보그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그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스타일의 패턴을 자세히 보시면 대부분의 옷은 이렇게 곡선이 들어가요. 목 라인이. 이게 지금 제도를 했을 때 이제 앞판 제도를 하면 보통 기본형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긴 이유는 우리 몸은 종이 인형이 아니잖아요. 우리 몸은 3D입니다. 가슴이 이렇게 봉긋하게 튀어나와 있고 어깨도 이렇게 직선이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몸을 자세히 보시면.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아물도 이 소매, 팔이 이렇게 시작되는 부분도 곡선으로 되어 있죠. 팔이 곡선으로 붙어 있어요. 내 몸에. 이렇게 직선으로 붙어 있지 않죠. 모든 사람의 몸은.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은 이렇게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가슴은 또 봉긋하죠. 여긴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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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긋하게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배도 나와 있습니다. <laughs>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랫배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희 몸은 완전히 3D, 3D입니다. 모든 것이 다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입었을 때 편안한 옷을 만들려면은 옷도 굉장히 정교하게 곡선으로 만들어져야 해요. 그래서 이 넥라인도 이렇게 곡선으로 보그 강사반 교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옷은 목이 곡선, 어깨도 사선, 여기 사선뜨기를 해야 되죠. 그리고 아물도 여기 코 줄이고 뭐 세네 코 줄이고 두 코 줄이고 한 코 줄이고 하면서 곡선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강사반에서는 그런 게 없는데 지도원 수업에 가면 여기에 이렇게 다트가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다트가 들어간다는 거는 여기를 잘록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다트를 만들면 이 부분이 요렇게 생긴 걸 다트라고 하거든요. 서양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양복 여성 와이셔츠를 보면 여기에 요렇게 박음질이 돼 있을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꿰맨 자국이 있습니다. 바느질 자국이. 그 이유가 여기에 다트를 넣은 거예요. 다트를 넣은 이유는 우리 몸의 이 배 부분이 직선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여성분들은 이렇게 곡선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약간 곡선을 주기 위해 이렇게 다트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편안한 옷이면 옷일수록, 그러니까 명품 옷이면 옷일수록 그 옷의 패턴을 보면 패턴이 굉장히 정교합니다. 굉장히 정교하고 곡선, 대부분 막 굉장히 곡선도 많고 다트도 많이 들어가고 아주 정교해요. 그래서 이렇게 패턴 설명을 잠깐 해보면 제가 이 옷을 왜 푸르시오를 할 수밖에 없는지 이유가 아주 금방 나와요. 이 옷을 푸르시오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옷은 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패턴이에요. 그냥 네모를 두 개를 뜨고 여기 코를 주어서 그냥 바로 어떻게 보면 약간 무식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냥 무식하게 코를 주어서 소매를 뜹니다. 여기도 코를 주어서 그냥 소매를 떠버려요. 그리고 여기도 이 직선인, 그냥 직선인 상태에서 그냥 코를 주어서 고무단을 그냥 만들어 버리죠. 그리고 요 밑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플레어가 이렇게 돼 있어요. 샤랄라하게 이렇게 플레어가 돼 있죠. 이 플레어도 어떻게 뜨냐면 아주 심플해요. 그냥 여기 코를 주어서 코늘림을 중간중간 넣어서 이렇게 주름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샤랄라하게 만들어 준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결과물을 보면 이렇게 굉장히 심플하고 딱히 고민을 하지 않았을 것 같은 이 패턴임에도 불구하고 이 모델이 입은 완성 작품은 굉장히 예쁘고 아름다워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실이 모헤어이기 때문입니다. 모헤어는 형태가 굉장히 볼륨감이 많고, 보세요 여러분. 모헤어는 딱 봐도 막 날아다녀요. 그냥 이거 희마리가 없고요. 가볍습니다. 아주 아주 가벼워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헤어로 떴기 때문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패턴임에도 불구하고 옷이 이렇게 샤랄라하게 아주 예쁘게 완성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정말 말도 안 되게 코를 주어서 주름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전혀 어색하지 않게, 여기가 전혀 어색한 부분이 없죠. 왜냐하면 실이 아주 얇고 가볍기 때문에 어색하지 않게 이 패턴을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주름도 아주 예쁘고, 여기에 소매를 그냥 아주 무식하게 그냥 일자인 상태에서 코를 주어서 그냥 떴지만 볼륨감이 아주 예쁘게 살아나고 전혀 어색하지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심플한 패턴을 모헤어로 뜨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이거를 울 50%, 면 50%인 실로 떴어요. 그랬더니 요거를 입어봤더니요, 정말 발로 만든 옷이 됐습니다. <laughs> 정말 제가 좀 심하게 표현을 했지만 정말 발로 만든 옷이 됐어요. 그래서 이 목이 이 목을 이렇게 탁 치는 그 장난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요 넥라인이 제 목을 자꾸 목젖을 칩니다. 이 여자분들은요, 이 쇄골 라인이 여성성을 나타내는 아주 아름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옷을 만들 때는 그 쇄골 라인이 예쁘게 살짝 보이게 이렇게 넥라인 이렇게 둥글게 표현하는 것이 아주 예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어떻게든 완성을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이 부분에서 사실 이렇게 뜨개를 하다 보면 엄청나게 시행착오를 많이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뜨개를 계속할 수 있는 원동력은 그 완성된 작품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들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도 그거 너무 이쁘다. 어디서 샀어? 이거 진짜 이쁘다 라고 했을 때 그 느끼는 그 쾌감. 우리는 이거를 산 게 아니고 우리가 뜬 거잖아요. 뜬 건데 이게 뜬 건지 모르는 사람들이 보고 이쁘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그게 그렇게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리고 기성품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어요. 뜨개 옷은 정말 여러분이 정성 들여서 떠서 완성도, 고퀄리티로 완성도가 있게 완성을 해 놓으면 그 기성품에서는 느낄 수 없는 아름다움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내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돈이 많아도 돈 주고 살 수 없는 옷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백화점이나 어떤 명품샵에 가도 우리가 완성도 있게 떠서 아주 아름답게 뜬 뜨개 옷은 살 수도 없고 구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이게 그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옷을 입고 싶어서 뜨개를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거를 빨리 푸르시오를 해서 이제 새 작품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요. 여러분은 꼭 반드시 모헤어로 된 도안은 꼭 모헤어로 뜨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